자, 반갑습니다. 칠월 오일 이동우 대표 모닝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간밤에 비가 좀 많이 왔는데 비 피해는 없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오늘 아침까지 좀 비가 온다고 하더니 아침엔 좀 그래도 비가 안 오네요. 자, 날씨가 기온이 조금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좀 선선한 느낌보다는 좀 더위가 좀 누그러진 모습인데 뭐 다시 더워진다고 하니까 네, 좀 무섭긴 합니다. 자, 국내 증시도 어제 좀 쉬어가는 흐름이 보였습니다. 뭐 아시아 쪽뿐만 아니라 유럽 쪽 모두 다 정강으로 좀 출발한 증시가 많았었는데 대부분 다 정강 후약에 가까운 흐름을 보였고요. 미국은 독립기념일로 휴장이었습니다. 그래서 한국 증시부터 이제 보고 가겠습니다. 어, 전전일에 이제 미국 독립기념일 앞두고 반나절만 열리게 되면서 국내 증시도 이제 뭐 그거에 대한 네, 크게 영향을 좀 받는 부분보다 소강 상태를 좀 보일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대로 지속이 됐습니다. 오전에 뭐 상승으로 좀 보이긴 했습니다만 이내 뭐 열 시 이내로 하락 전환한 이후에 이렇다 할 뭐 반등이나 이런 부분은 없이 종목별 장세가 좀 이어졌고요. 어, 전전일은 이제 반도체와 이차전지가 끌었다면 어제 같은 경우는 자동차 부품, 조선, 엔터 말씀드린 그 순환매 업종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고 예, 계속 예, 순환성 예, 매수세들이 지속이 되고 있다는 점들. 자, 그리고 칠월 달에 이제 실적 장세 발표가 준비가 되고 있고 칠월 칠일부터 해서 삼성전자, 하이닉스 예, 중요한 발표들이 좀 있죠. 잠정 실적 발표하고 본격적으로 이제 실적 발표를 시작하고 되고요. 음, 칠월 달은 이제 에프엠씨의 금리 인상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거의 뭐 기정사실화돼서 앞서서도 이제 팔십팔 퍼센트 가까이 올라왔기 때문에 거의 뭐 금리 인상은 기정사실화된 부분인데요. 예, 그래서 시장은 속도 조절을 하면서 박스권 장세가 지속될 수밖에 없는 형태를 보일 것 같습니다. 자, 전일 뭐 미국 증시 휴장으로 뭐 오늘도 이제 소강 상태 지속이 될 것 같고요. 뭐 특별하게 호재 악재가 없는 가운데 중국 쪽에서는 이제 제조업 지표 부진으로 인해서 경기 부양책이 조금은 네, 얘기가 나오고 있어서 뭐 그게 이제 국내 증시로는 조금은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인데 역시나 아직까지는 주도주가 연속성을 좀 보이진 않습니다. 뭐 순환성 업종들이 보이긴 하지만 연속성, 그러니까 뭐 이틀, 삼일 이렇게 연결이 되는 게 아니라 하루 오르고 하루 쉬고 하루 오르고 쉬고 뭐 이러니까 계속 예, 조금 그 주도주 경향들을 조금 더 살피는 게 필요하고요. 강세업종의 순환매는 지속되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뭐 그 업종의 가장 교집합을 좀 많이 일으켜주고 거기에 좀 들어가시는 게 중요하다라고 어제도 말씀을 드렸었죠. 자, 뭐 미국장은 이제 볼 게 없었으니까 유럽 증시가 잠깐 예, 보여지는데요. 유럽 증시도 강, 장 초반에 이제 강세를 좀 보이긴 했습니다만 어제 오후 들어서는 약세로 다들 마감이 됐고요. 뭐 미국은 독립기념일 휴장, 그리고 유럽도 관망세, 뭐 단기 상승에 따른 차익 실현 매물들이 존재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중국은 제조업 지표 부진에도 경기 부양책이 기대감이 좀 있었고요. 그리고 뭐, 뭐, 무엇보다도 칠월 육일부터 구일까지 예, 미국 재무장관 옐런이 이제 중국 방문을 앞두고 반도체 규제에 대해서는 중국 쪽에서 이제 다시 보복성으로 일부 금속 수출을 통제하게 되면서 뭐 갈륨이나 예, 게르마늄이나 뭐 이런 쪽들을 수출하게 되면서 통제를 하면서 이제 관련주들이 조금 급등세를 좀 보였고요. 뭐 여전히 이제 칠월 달에 에프오엠씨 금리 인상 가능성, 예, 기정사실화되고 있는 상태인데, 뭐 인플레이션을 낮추기 위해서 글로벌적으로 공조화를 좀 보이고 있다는 점은 공통적인 분모이기 때문에 뭐 시장이 좀 빨리 갈 수 있는 부분보다 시장이 더 안정화되는 모습에 아마 파월 의장도 그렇고 전체적인 시장들은 좀 맞춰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경기 회복이 그만큼 따라 올라와야지만 전업종들이 좀 올라오는데, 전업종들이 못 올라오고 있는 상태라면 지금 그거에 따른 회복력에 따라서 디커플링이 조금은 유효해 보인다. 그래서 일단 반도체 소부장, 이차 전지와 자동차 부품, 엔터, 조선, 기계 뭐 이런 쪽의 순환매를 무조건 체크하시고 포트 무게중심은 이쪽에 좀 두시는 게 좋습니다. 말씀드리는 거 이외의 종목들이 격차를 벌리기 시작하는 시점은 아니지만 그래도 굉장히 예, 보고 있으면, 시장을 좀 보고 있으면 상당히 답답할 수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예, 저쪽 말씀드렸던 게 지금 뭐 거의 한 달 이상을 저 계속 저것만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뭐 이제는 안 하시는 거지 못 하시는 건 아니라고 좀 보여집니다. 자, 일단 시장의 뉴스도 한번 체크를 해봅시다. 음, 반도체 업황에 대한 기대감들은 뭐, 뭐 여러 차례 말씀드렸죠. 반도체, 조선 이런 쪽들은 계속적으로 하루 걸러 하루 뉴스가 나올 정도로 계속 업황에 대한 기대감들 또 종목들도 예, 반복해서 좀 올라오고 있다는 점인데요. 정부 반도체 투자 기대감도 예, 지속되고 있어서 어제는 뭐 티에프에이, 제이티, 제너셈, 케이엔제이 어, 앞서서 많이 올랐던 뭐 한미반도체나 이수페타도 좋긴 하지만 아직 덜 올랐던 장, 반도체 장비주나 소비, 소재주들도 그만큼 많기 때문에 에, 순환매 돌리는 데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거. 그래서 뭐 여기서 보시다시피 이미 많이 올라간 종목들에 대한 포인트가 더 커지는 게 아니라 걔네는 상승 추세를 지속하더라도 이제 아래에서 올라오기 시작하는 애들이 여러분들이 좀 공략해서 먹을 수 있는 좀 큰 포인트가 될 수 있다라는 걸, 에, 그 눈치를 잘 채셔야 됩니다. 그래서 남들이 이미 수익이 큰 게 난 종목들을 공략해봤자 지금 상승률이 크지 않기 때문에 에, 오히려 그 위험 부담이 조금 더 커지는 반면에 에, 밑에서 올라오는 반도체나 뭐 덜 올랐던 반도체 장비, 뭐 조선 이런 쪽들은 충분히 여러분들이 공략할 만한 게 좀 많다는 거. 자, 두 번째로는 이제 국내 조선사 업황에 대한 호조, 뭐 이것도 역시나 뭐 지금 뭐 삼, 사 개월 이상씩 예, 말씀을 드렸던 내용인데요. 어, 뭐 조선 기자재 계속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수주 랠리도 지속되고 있다는 점들이 하루 걸러 하루 예, 꼴로 거의 뉴스가 계속 나오고 있죠. 에이치제이중공업, 뭐 에스엔더블유, 뭐 케이에스피, 예, 뭐 저희도 많이 드렸었고 수익을 크게 드렸던 뭐 에이치에스디 엔진, 뭐 하이로코리아, 뭐 성광벤드 이런 것들이 이제 우후죽순으로, 예, 오르기 시작했다는 거. 자, 그리고 애플로서는 이제 비전 프로에 대한 생산 목표량을 사십 퍼센트 이하로 축소를 하게 되면서 뭐 에이알이나 브이알, 뭐 요런, 요런 증상, 증강현실이나 가상현실에 관련된 종목들이 모두 다 하락세를 좀 보였고요. 뭐 아이엠, 동운아나텍 모두 다 좀 많이 올랐던 종목들 위주로 크게 올라 내렸고, 세코닉스, 디모아 등도 이제 하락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중국의 이제 반도체 재료 희귀금속이죠. 갈륨, 게르마늄에 대한 수출 통제를 하는데, 이거는 이제 아무래도 어, 미국에서 반도체 쪽의 사업을 규제를 하기 시작하면서 중국도 이제 보복성으로 이제 희귀, 희귀금속에 대해서 이제 수출 통제를 하겠다라는 얘기들이 들리면서 뭐 미중 갈등에 대한 우려나 다시 좀 불씨를 키우고 있고, 동국 알엔에스, 뭐 삼화전자, 삼화전자는 이제 페라이트 관련이라서 네, 최근에 조금 조정을 좀 보이긴 했습니다만 뭐 대체제로, 예, 페라이트가 얘기가 나왔었기 때문에 삼화전자, 삼이상, 삼화전기 이런 것들이 같이 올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니온 머티리얼즈, 노바텍, 이지 등이 강세를 좀 보였고요. 자, 뭐 보시다시피 이제 대체적으로는 뭐 업황에 대한 얘기들이 계속 돌고 있고, 나머지 쪽은 뭐, 뭐 단타적인 부분들이나 테마적인 부분들이 조금 가미가 돼서 일단, 어, 할 수 있는 것들이 아주 없진 않죠. 예, 테마성 주식보다도 뭐 업황에 대한 얘기들을 뭐 자주 얘기를 드리지만 그 부분들이 이제 실적 장세를 맞아서 그대로, 예, 영향을 좀 받고 있는 모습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관심의 종목, 예, 뭐 GST 명신산업 있습니다만 어제 관심 종목을 먼저 보시고, 예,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한번 보고 갑시다. 자, 어제 드렸던 것들 중에 이제 뭐 잘 오른 것들도 그리고 전체적으로 좀 보고 말씀을 드릴 텐데요. 자, 일단 그 중에서도 이제 좀 보여지는 게 어제 첫 번째로 드린 게 이제 하이로닉이었죠. 자, 뭐 낮게 출발은 했고, 어, 뭐 쉬어가는 자리였기 때문에 오늘도 같이 보시는 자리여야 됩니다. 그래서 어제 엊그저께 이제 저가 이자 네, 시가를 깨지 않는 선이라면 오늘 공략이 가능한 자리인데, 그 자리가 오늘 뭐 하락으로 출발해보면 조금 위험할 수 있으니까 전일 저점과, 예, 종가 부분 기준으로 매수를 조금 하시고, 어, 위쪽으로는, 네, 대차, 예, 박스권을 돌파하는 흐름들 보시면 될 겁니다. 어, 어제는 뭐 매수가 돼도 되고 상관은 없습니다. 어제 하락으로 출발했기 때문에 공격적이시지 않아도 오후에 공략을 하시는 쪽에 포커스가 맞춰졌고요. 자, 그리고 명신산업은 뭐 이만 원대도 드리고 이만 이천 원대도 드리고 이번에 다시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화두가 되고 있는데요. 음, 어제도 이제 공략할 자리는 네, 시가 이하로 내려온 적은 있었죠. 예, 전날 종가 이하로 내려온 적은 있어서 살짝 공략은 가능하고, 그리고 어제 쪽보다는 어, 전전일, 예, 시가 부근으로 해서 공략은 가능한 자리니까 그렇게 보시고 상승 추세는 조금 더 열렸다는 거.
자, 그리고 에이치비솔루션은 어제는 매수가 좀 불가능했죠. 그래서 오히려 시가가 떠버리면 제가 십 분 이내에 시세가 끝나버릴 수 있다. 그래서 그걸 따라 들어가시는 분들은 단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하셔도 되지만, 예, 중장기나 뭐, 예, 조금 타이밍은 뭐 전전일에 가능했던 자리지 어제는 시가가 떠버리면 좀 위험한 자리였고, 오늘도 그 자리는 좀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도 뭐 어제 음봉이었으니까 오늘까지는 좀 시세를 보시되, 예, 거래량이 어제보다 좀 많아지거나 하면 무조건 양봉이어야 됩니다. 근데 거래량이 좀 적은 상태라면 음봉 하나 정도는 더 보셔도 되지만, 박스권이 지금 만 구천 원 정도 초반에서는 강, 공략이 돼야지만 좀 먹을 자리고 있고, 뭐 이만 원, 만 구천 원 후반대에서는 공략을 하셔서, 예, 먹기는 조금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뭐 아직 살아있지만, 음, 시가가 뜰수록 이런 것들은 자리가 이미 만들어져 버린 경우에는 들어가시는 게 좀 어렵다. 자, 그리고 인바디 뭐 박스권 돌파 직전이고, 뭐 눌림목으로 어제 장중에 계속, 예, 보여줬던 자리죠. 그래서 공략은 가능하고, 뭐 요것도 삼만 이천 원에서 삼만 삼천 원까지 일 차적으로 좀 보셔도 되는 자리인데 조금 느려 보이긴 합니다. 근데 뭐 공략이 가능한 자리고, 오늘은 음봉이 나올 가능성이 높으니까 뭐 어제 들어가셨던 분들, 수익 나셨던 분들은 아침에 끊고 뭐 다시 밑으로 받는 것도, 예, 전략이 되겠죠. 자, 그리고 원익홀딩스 뭐 이런 건 이제 아침 시가가 상승으로 출발했고, 그리고 장 초반에 쭉 내려오는 걸 굳이 받을 필요는 없죠. 그래서 이런 건 돌파했다고 따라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전일 전전일에 공략하시는 분들이 아침에 챙기는 자리이기 때문에 애매하다 싶으면 공략이 안 돼야 되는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양봉이 이미 세 개나 떴는데 아침에 시가가 떠버린다. 그러면 그게 바로 출발을 하고 바로 십 분 이내에 삼십 분 이내에 시세가 나야 되는데 그게 무-, 무너져 버리면 오히려 그 자리가 조금 눌림목으로 작용을 할 수 있고, 그래서 뭐 다음 날이나 다다음 날 공략을 하셔도 되는 거죠. 그래서 원익은 뭐 어제 공략이 되면 안 되는 자리예요, 원래. 자, 그리고 엔케이맥스, 예, 어제 말씀드렸지만 양봉이 나올 자리다. 그래서, 어, 전일 저점만 잘 지켜주면, 예, 양봉이 나올 거다 그랬는데 어제 슈팅이 한번 나왔었고요. 뭐 그 추세 때문에 한 번 더 오늘 내일까지는 조금 더 상승을 보시면 되고, 역시나 아직까지는 시가 뜨는 자리보다는 겹쳐서, 예, 캔들 자체가 좀 겹쳐서 올라가다가, 예, 거래량을 더 쌓으면서 마지막에 폭풍, 예, 돌파를 해야 되니까 일단 추-, 상승 추세는 만 육천 원 중반에서 만 칠천 원까지 좀 열렸고요. 뭐 그게 이제 거래량이 더 붙기 시작하면 훨씬 더 높은 자리까지 갈 수 있으니까 엔케이맥스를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엔케이는 어제 한 장중에 한 칠, 팔 퍼센트, 뭐 높게는 거의 십 퍼센트 가까이 나왔었는데 오늘도 좀 보도록 하고요. 자, 오늘 관심 종목들 잠깐 보고 가겠습니다. 자, 일 차적으로 뭐 GST, 명신산업, 뭐 겹쳐지는 게 명신산업이 좀 겹쳐지고요.
그다음 엔케이맥스 요렇게 좀 겹쳐지고, 나머지는 뭐 아바코, 텔레칩스, 템, 펨트론, GST 모두 다 거의 다 반도체 장비 쪽이 예, 많습니다. 어제 뭐 반도체 쪽에서도 좀 덜 오른 쪽의 종목들이 많이 올랐고요. 뭐 이 차적으로도 뭐 이 차 전지나 뭐 이런 쪽들도 대부분 다 좀 적게 오른 종목들, 이미 많이 오른 종목들의 상승률보다는 적게 오른 종목들이 조금 다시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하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포인트만 좀 보고 가겠습니다. GST. 자, 뭐 사실상 어제 그 돌파가 됐습니다. 그리고 오늘 겹치기가 돼서 삼만 원 초반에서 이만 구천 원 후반대 가능하고요. 이만 구천 원이 깨지지 않는 선이라면, 예, 앞서서 보여줬던 고점이었죠. 삼만 삼천 원까지 한번 보실 수 있는 자리고요. 자, 그리고 아까 명신산업은 오늘 다시 공략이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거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아바코. 아바코도 최근에 이제 돌파가 이미 됐어요. 예, 돌파가 되고 나서, 예, 앞서서 누-, 보여줬던 눌림목이 생각보다는 조금, 예, 범위가 좀 넓습니다. 그래서 이만 삼천 원 초반, 이만 이천 원 후반대까지는 가능하고요. 이만 이천 원이 깨지 않는 선이라면 나머지 상승 추세 계속적으로 조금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 역시나 신고가이기 때문에 상승 여력이 조금 크다 여-, 적다가 아니라 일단 포인트만 잘 잡으시면 상승 추세가 이수페타처럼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 자, 그리고 텔레칩스, 음, 요런 거 같은 경우는 거래량이 많이 눌렀다가 좀 올라오는 케이스인데, 어제 시가자이자 저가를 좀 깨는 그 부분까지가 매수 자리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아침에 시가가 떠버린다거나 그러면, 예, 좀 쫓아가는 자리는 아니에요. 예, 엊그제 양봉이 조금 있었기 때문에 그걸 최대한 충분히 활용하려고 하기 때문에 뭐 그 정도 보시고, 뭐 자리는 이탈 정도까지가 아니라면 만 구천삼백 원, 사백 원대를 깨지 않는 선이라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펨트론. 최근에 보여줬던, 네, 급 반등의 자리가 굉장히 좀 의미가 깊, 깊어 보입니다. 이미 신고가는 돌파됐지만 추가적으로 뭐 낙폭과대를 이용해서 만 팔천 원 초반에서 만 칠천 원 후반대까지는 공략이 가능하고, 만 칠천 원이 깨지 않는 선이라면, 예, 충분히, 예, 상승 추세 조금 더 이어갈 수 있습니다. 얘도 신고가이기 때문에 상당히 조금 위험 부담은 있지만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엔케이맥스 뭐 어제 그리고 아침에 말씀드린 그 전략 그대로 가져가시면 되고요. 자, 오늘도 시장은 좀 소강 상태일 겁니다. 그 소강 상태 속에서 종목들 순환되는 게 거의 정해져 있다시피 합니다. 그 정해져 있는 걸 여러분들이 어떻게 포트 무게중심을 이동을 잘 해서 잘 맞춰 놓느냐에 따라서 시장에서 덜 소외되거나, 예, 소외되거나 둘 중에 하나가 될 겁니다. 예, 소외되시는 분들은 빨리 무게중심 이동을 지금 뭐 말씀드린 것도 거의 한 달째인데 그것마저도 안 하시고 계시면 계속 시장과는 반대로 갈 수 있다. 예, 시장 박스권이 되게 어려운 이유가 생각보다는, 에, 시장이 잘 버티는데 내 종목만 계속 내리는 경우들이 있는데 그게 포트의 무게중심을 이동을 잘 못해서일 경우. 그러니까 모든 종목을 다 수익으로 낼 수는 없어요. 근데 그 무게중심 이동을 잘만 해주셔도 어, 일부의 교통정리만 잘 해주시면 충분히 여러분들도 예, 겸사겸사가 아니라 예, 그 포트의 무게중심에 따라서 훨씬 더 좋은 계좌로 만들어갈 수 있는 기회니까 놓치지 말고 오시면 되고요. 오늘도 좀 지루한 장세가 예상이 되지만 힘들 내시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에이스 이동호 대표였습니다.